안녕하세요. 해운대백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이봉주입니다. 오늘은 어릴 때 주 양육자와의 상호작용으로 그 형성된 그런 애착 유형에 따라 성인이 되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의 경우는 이제 성격하고 이제 비슷하게 나타나죠. 그래서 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애착은 관계에서 보이는 감정적 상태를 말하는 것이고, 성격은 환경에 적응하는 한 개인의 그 고유한 그 정신적 역동적 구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조금 어려운데 뭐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에 어떻게 대처하느냐, 그런 대처하는 패턴들을 이제 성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슷해 보이기는 하지만은 엄밀히 말하면 서로 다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안정형 애착을 가진 그 아이가 이제 성인이 되는 경우에 어떤 일이 이제, 어, 보여지냐면 주변 환경에 크게 이제 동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존감도 높고 타인을 신뢰하는, 어, 경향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가 좋고 리더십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기술, 사교성 이제 모두 이제 문제가, 어, 크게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누군가와 갈등 상황이 있다면 문제 해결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도 주고 관심도 받고, 어, 그래서 또 연애할 때도 안정적이고 깊이 있게 하는, 어, 그런 모습을 이제 보이게 됩니다. 어, 무시형 그리고 회피형 불안정 애착을 가진 아이가 이제 성인이 되는 경우에는, 어, 대인관계에서 약간 차갑고 적대적인 경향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타인에 대해서는 이제 방어적이고 회피적인 그런 성향을 보이기도 하고, 어, 이런 거는 이제 자기 자신에게는 이제 긍정적이고 타인에 대해서는 이제 부정적이기 때문에 이제 나타나는 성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꽤 허용적인 태도를 보이는 경우가 많고, 부모가 자신을 되게 잘 키웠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 실제로는 타인에 대한 기대가 크게 많지 않기 때문에 타인에게 도움을 받거나 지지를 받는 어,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음, 별로 어, 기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독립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많고, 내면 깊은 곳에서는 사랑이나 관계를 어, 원하지만 거절이 두려워서 관계를 만들어가지 못하는 어, 그런 성향으로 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서 그, 있으면 불편하고 오히려 혼자 있으면 편한 어, 이런 성향을 이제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양가적이고 어, 집착형 그 불안정 애착은 어, 이런 아이가 이제 성인이 되는 경우에 어, 쉽게 불안정해지고 당황하고 화도 잘 내고 감정 통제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에게 굉장히 의존적이고 또 남에게 집착이 강하고 감정 기복이 크기 때문에 어, 주변 사람들이 이제 불편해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런 성향의 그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나 어, 타인에게 어떤 특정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데 어, 자기 자신은 그 부정하고 오히려 타인에게는 그 긍정적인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와해형 그리고 혼란형 그 불안정 애착의 아이가 성인이 된다면 어, 타인에게 지나치게 의존적이거나 어, 또는 그 상황에 맞지 않게 다른 사람을 이상화, 우상화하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자기 자신을 이제 무가치하게 보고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이제 해석하기도 하고, 어, 다른 사람에게 갑자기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고 부정적인 그런 태도를 보이는 등 어, 실제로 예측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아니, 이런 사람은 어, 자기 자신도 타인도 모두 다 이제 부정적인 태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지금 현재 자신의 이제 대인관계 문제 때문에 어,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 무턱대고 두려워만 하고 그 관계에 대해서 이제 걱정만 하다 보면 실제로 뭐가 문제인지 또 어떤 것이 이런 상황을 일으켰는지 알지 못하고 감정적인 상태에 동요되어서 계속 불안하기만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자신이 무엇이 어려운 문제인지 찬찬히 자신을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터무니없는 이유로, 그리고 이전부터 계속 그렇게 했기 때문에 대인관계를 계속 어려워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주변 사람들은 나에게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부족하다는 것은 나만 아는 그런 비밀일 수도 있습니다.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모두 멋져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어, 사람들은 오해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이 세상에 멋져 보이는 연예인이 있습니다. 모두가 그 연예인처럼 멋져 보이고 말도 잘하고 다른 사람들과 굉장히 친밀한 그런 관계를 갖기를 원하지만 실제로 그 연예인은 이 세상에 굉장히 드뭅니다. 그만큼 어, 그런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것이죠. 또한 그런 연예인이라 할지라도 어, 개인적으로 만나보면 속 깊은 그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어, 지금 현재 자기가 처해져 있는 그런 인간관계에서 어, 어려움에 굉장히 괴로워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나하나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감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